네, 안녕하세요. 허스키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구일 오전 열 시 삼십삼 분입니다. 아, 단타매매 좀 하다가 삼일제약에 물렸네요. 아이씨. <laughs> 너무 확신을 가졌는데. 네, 지에스글로벌은 아침에 흐름이 안 좋아서 그냥 손절매했습니다. 예, 손절매했고, 그 다음에 샤페론에서, 예, 손, 예, 손실을 마련했는데, 아이씨, 상한가까지 가던데. 예, 뭐 요거는 그냥 뭐 손절매했고, 예. 아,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이제 백만 원씩 들어간다 생각했는데, 예, 물렸네요. 예, 물렸어요. 예, 삼일제약에. 어, 차트는 좋단 말이에요, 지금. 예, 차트가 좋아. 뭐, 빠져나갈 기회는 줄 것 같은데. 음, 그러니까 이 차이죠. 삼일제약은 지에스글로벌하고 틀린 점이, 삼일제약은 장대봉 만들고, 예, 갭 띄어서, 예, 전고점 돌파. 지에스글로벌은 예, 이지랄, 예, 조정. 예, 요 차이 때문에, 예, 손절매를 했고요. 예, 삼일제약을 하, 지금, 예, 한숨 자야 되거든요. 지금 아버지랑 걷기 운동 갔다 와가지고, 그리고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야죠 뭐. 예, 물렸다 생각하고 그냥 자, 잠, 예, 자겠습니다 그냥. 예, 손절매선은 만 이천칠백 원. 예, 여기 손절매선 잡고. 아, 이거 손절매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 참. 예, 만 삼천 원 깨지면, 예, 손절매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져가 보죠 뭐. 괜히 물타긴 해가지고. 그러니까 삼일제약을 예, 여기에서 이게 깨지면은 손절매를 했어야 되는데, 예, 예, 물타기 했어요. 야, 이건 확실하다 하고. <laughs> 한 번에 반등은 주겠지. 이런 얄팍한 생각. 예. 항상 그렇죠. 뭐. 예. 얄팍한 생각하면 이렇게 됩니다. 에, 현재 만 삼천 원 잃었는데 뭐 어떻게 되겠을지 모르겠네요. 에, 이게 지금 한 이십만 원 돈 지금 잃어가지고. 아휴, 보이시죠? 오백만 원. 에, 괜찮습니다. 내일 월급날입니다. 에, 삼일제약 물, 에, 물타기 또 하죠 뭐. 에, 그 전고점 돌파했기 때문에 뭐 쉽게 전고점 흐름이 좋아요. 에, 이렇게 빠졌다가 다시 올라오는 흐름이기 때문에 한번 기대해 봅니다. 가져가 보겠습니다. 에, 자야 돼요. 에, 이따가 보고 어, 이익 나면 매도하고 이익 안 나면 예, 그냥 가져가 봅니다. 감사합니다. 허스키김이었습니다.